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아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갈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이 시간 성가대에 찬양 있겠습니다.
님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왕 또 여호사밧 왕이 나옵니다. 지난번 제가 말씀 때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이라는 그 족속들이 공격을 해왔을 때 그들이 여호사밧이 기도하면서 백성들이 함께 기도했던 장면이 지난번 설교였습니다. 그래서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이었는데 오늘 십사 절부터 시작되어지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함께 기도하는 그들 가운데 큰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 십사 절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여호와의 영, 바로 이제 성령님께서 누구 가운데, 온 회중 가운데서 특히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과 여호사밧이 전쟁의 위기 속에서 너무나 힘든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이 임하셔서 그 중에 한 사람 야하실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선포케 하시고 그들에게 약속을 말씀해 주셨던 장면이 바로 오늘 십사 절의 장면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임 가운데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함께 모이시고 오늘도 금요기도회 있잖아요. 금요기도에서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방향을 주시는 그 날이 오늘 금요기도회 또 이 새벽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자꾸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를 사모할 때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그 성령을 통해서 주신 그 야시엘의 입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들 가운데 어떤 메시지를 주셨는가? 먼저 십오 절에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누구에게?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삶 속에서 많은 일들이 있고 하는데 먼저 함께 모여 기도하는 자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실 것이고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왜? 그쵸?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누구나 말할 수 있어요. 저한테도 뭐 힘들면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왜? 바로 이 삶의 모든 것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요? 바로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이죠. 전쟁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요 바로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도 누가 이겼어요? 이 말씀이 똑같은 평행 구절이 어디 나오냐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나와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이 전쟁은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라고 한 거예요. 골리앗이라는 그 거대한 장벽을 이긴 것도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의 모든 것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며 나가야 되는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근데 더 은혜 좋은 거는 십육 절 말씀이에요. 십육 절에 보니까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냥 이건 무슨 그냥 만나는 장면이잖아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어디에서 초점을 맞췄냐면요. 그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싸우고 있는데 전쟁을 하려면 우리가 열세예요. 우리가 숫자가 부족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최대한 높은 곳이나 최대한 구석 그 숲속에 숨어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들이 오면 위에서 싸워야 어느 정도 승산이 있는 게 전쟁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싸워야 돼요. 위에서 때리는 거하고 밑에서 때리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위가 중요해요. 그런데 어디에 있으라고 하냐면요, 골짜기 어귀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골짜기 어귀가 그러니까 그 이제 어귀가 이제 그, 그 목, 그 들어오는 입구의 그 목자리, 그, 어, 그 가장자리, 아니면 뭐 입구의 그런 자리. 그러니까 거의 앞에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디 골목 어귀, 그러면 이제 골목이 끝나는 그 지점, 아니면 골목이 시작되는 그 지점, 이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골짜기라고 하면 골짜기 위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디에? 입구에서 있으라는 거예요. 그 목자리에 딱 봐서 보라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합니까? 아니, 하나님이라고 해도 전쟁의 한복판에 하나님께서 그냥 있으라는 거예요. 그들과 싸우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볼 때는 골짜기 위에 올라가서 진을 짜고 어떻게 보면 싸울 수 있는 최대한의 준비를 하면 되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전쟁의 한복판으로 가시라는 겁니다. 참 이럴 때 얼마나 답답합니까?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우리 삶의 그런 것도 생각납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삶의 일들이 있어요. 저도 뭐 몸이 아플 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빨리 당장 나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데 하나님이 더 병원으로 내모시는 거예요. 병원으로. 병원 가서 더 검사하게 하고 더 막 치료하게 하고. 그러니까 전쟁 한가운데 내모시는 하나님이실 때가 얼마나 있습니까? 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당장 해결해 줄 줄 아는데 오히려 그 문제 한복판으로 막 몰려가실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원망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하라는 건지 답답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인 거예요. 백성들을 몰아가신 거예요. 전쟁의 한복판으로. 그런데 십칠 절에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모셨냐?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대. 싸울 것이 없다. 싸울 것이 없다. 왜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그리고 무엇을 하냐? 대열을 서서 너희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전쟁 한복판에 모시면서 너희들은 서서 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이 이 전쟁이 어디에게 속했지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선포된 겁니다. 저는 이 말씀에 대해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더니 백성들이 앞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이십 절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고요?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너희들의 생각에는 이 전쟁의 한복판에 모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지만 그 사실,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라. 믿어라. 바라봐라.
안 돼도 신뢰하라. 어떻게 하실지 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말씀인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나 내가 전쟁 한복판에 모는 것 같이 답답한 순간이 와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삶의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서서 바라보며 신뢰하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주셨냐? 이십이 절부터 놀라운 일을 펼쳐주셔요. 저도 이제 말씀 읽으면서 맨날 산헤립, 뭐 히스기야 이런 얘기만 많이 봤는데 이 말씀에 참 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이십이 절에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요. 하나님께서 사-, 어떤 하늘의 군대를 주셨는지 아니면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하나님의 복병이 있은 거예요. 그 다음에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시는데 그들이 패했습니다. 그런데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복병을 하나님의 군대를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셔서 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크게 뭐 막 겁을 주는 정도의 큰 그 복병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무슨 일이 펼쳐지냐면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과 세일산 주민들이 연합해서 쳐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모압과 암몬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우리를 공격한 거는 세일산 주민들이 우리를 공격한 거다. 세일산 주민들이 우리를 뒤통수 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 모압과 암몬이 연합해서 세일산 주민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걸로 끝난 게 아니고 세일산 주민들을 멸하니까 이제 모압과 암몬이 서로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서로 의심해서 서로 전쟁을 펼치더니 결국에는 그들이 전쟁에 다 패하고 도망간 거예요. 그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어, 골짜기 어귀에서 보기만 한 것밖에 없습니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서로 의심병이 들어가지고 서로 전쟁하다 끝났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죠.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이죠. 우리 삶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뢰하는 겁니다. 이 삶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면서 바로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며 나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또 우리의 위로의 말씀이 될 것이고 성령을 통해서 더 귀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있을 금요기도회를 또 사모하시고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